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궁딱입니다. 자, 오늘은 여성분들에게 제가 교도소에서 방금 막 출소를 했는데 연락처를 알려줄 수 있냐고 물어봤을 때 방금 출소를 한 상태에서도 여성분들의 연락처를 받을 수 있는지 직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대딸맨을 하면서 5만 가지 기행을 다 펼쳐가면서 진행을 했을 때 번호를 단 한 개도 못 받았던 적은 없었거든요. 오늘은 아마 처음으로 진짜 딱 한 개도 못 받는 사태가 발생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그러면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깜빵에서 출소했다고 오픈을 하려니까 접근 공포증이 장난이 아니네요.
처음 해보시는 거라.
<laughs> 아, 씨. 미치겠네. 아, 가자. <clears throat> 저기요. 그 방금 전에 여기 횡단보도에서 건너오셨잖아요. 아, 사실은 제가 오늘 교도소에서 출소를 하고 집에 가는 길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출소하고 본 사람 중에 가장 이쁘셔가지고 용기 내서 말 한번 걸어봤어요. 혹시 실례가 안 되면 나이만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는 33살이거든요. 좀 간단하게 제 소개 드리면은 <laughs> 그 전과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매력은 진짜 좀 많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남자답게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카톡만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그 교도소에 있으면서 반성도 많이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연락 드릴 테니까는 그 친하게 지내봐요. 다시는 뭐 죄를 짓지 않고 열심히 살아볼게요. 알겠죠? 네, 조심히 가세요. <laughs> 자,
시작부터 바로 따버리시네요.
아니 이게 좀 전혀 예상 밖에 어처구니가 없는 상황이 <laughs> 발생이 돼버렸어요. 교도소에서 방금 막 출소를 했다고 자기 PR 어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흔쾌히 <laughs> 연락처를 알려주셨어요. 근데 일단은 겁먹으신 듯한 느낌이 많이 강했거든요. 계속 한번 진행해 볼게요. 저기요. 사실 제가 청주 여자 교도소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어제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오늘 막 출소를 했어요. 제가 죄질이 고약한 녀석은 아니고 그 저기 방탄소년단 아시죠? 방탄소년단 인스타에 그 방시혁 뚱땡이라고 악플을 남겼다가 그걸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된 거예요, 억울하게.
근데 여자 교도소에 남자도 가요?
네. 네. 거기서 예, 복역 생활을 하게 됐는데 오늘 진짜 좀 새로운 새 출발을 하고 싶어가지고 두부도 먹고 인연을 찾으려고 나왔어요, 사실. 근데 그쪽 지나가시는 걸 보고 아, 이 사람이라면 내 죄를 다 씻고 좀 내가 위험한 녀석이긴 하지만 착실하게 살아나갈 수 있겠다라는 확신이 들어가지고 혹시 연락처만 알려주시면은.
아, 저 결혼 예정자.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시구나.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새로운 인연 찾아보겠습니다. 저기요. 사실은 제가 어제까지 그 교도소에 있다가 오늘 출소를 했어요. 큰 죄를 지은 건 아니고 남의 집 앞에다가 그 똥을 싸고 테러를 해서 제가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었거든요.
뭘, 왜 무기징역까지 받아요?
억울하게 그렇게 받았다가 오늘 출소를 했는데 그쪽도 죄를 지었어요.
네.
제 시선을 강탈해 가셨어요.
아, 네.
예.
아, 네.
그래서 이건 인연이다 싶어가지고 용기 내서 뛰어왔어요.
네. 아,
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나이, 진짜예요, 근데?
네.
<laughs> 거짓말 같은데.
변호사.
<laughs> 거짓말.
거짓말이고요.
아, 아니,
사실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몰라서 아무 말이나 했는데
네, 그럼 두 분은 뭐예요?
또 좋아해서요. 단백질 섭취하고 있었어요. 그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아, 저 남자친구가 있어요.
진짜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저 사실 그 방금 교도소에서 막 출소했거든요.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사실 제 그 옥바라지 해주던 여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해가지고 새로운 인연을 찾기 위해서 나왔어요. 근데 마침 서 계셔가지고 반했어요. 그래서 용기 내서 말 한번 걸어봤습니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반성을 좀 많이 하고 나왔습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고 살자. 그 좀 자기 PR을 좀 하자면 <laughs> 강력범죄는 아니었고요. 그 중고나라라는 사이트에서 그 문화상품권을 판매한다고 사기를 쳤다가 무기징역을 받고서 오늘 출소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냥 남자답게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그 <laughs> 혹시 많이 부담스러우신가요? <laughs> 그러면
세계관 지렸다.
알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연락처를 그쪽한테 알려만 드리고 갈게요. 알겠습니다. 저기요. 그 사실은 제가 그 어떤 연예인 인스타그램에다가 악플을 달고서 사형을 선고받고 방금 탈옥을 했거든요.
아, 네.
<laughs> 근데 제가 탈옥하고 본 사람 중에 가장 귀엽고 이쁘셔가지고 용기 내서 말 한번 걸어봤어요.
아,
좀 떨리지만 <laughs> 남자답게 말 걸었어요.
아,
근데 반성은 나름 많이 했어요. 다시는 악플을 달지 말아야겠다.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좀 어려워. <laughs> 네.
그래요? 저는 이제 30년간 살다가 지금은 나이가 26살이거든요.
네.
그냥 남자답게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아,
너무 긴장돼가지고 여기 연락처 한번 알려주시면.
남자친구 있어가지고.
진짜요?
네.
그러시구나. 혹시 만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좀 됐어요. 2년 됐어요.
그래요?
네.
아닌 것 같은데, 거짓말 같은데?
아, 진짜.
<laughs> 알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사실 제가 오늘 교도소에서 출소를 하고
네. 네.
좀 반성을 하고 새 인생을 시작하고자 용기를 내서 와봤거든요.
네. 네.
일단은 인연을 먼저 찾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찾아 헤매던 중에 앉아 계신 거 보고 지금 아니면 저희가 마주칠 기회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용기 내서 말 한번 걸어봤어요. <laughs> 혹시 실례가 안 되면 나이만 여쭤봐도 될까요?
28이요.
아, 그래요?
네.
저는 30살이고 이제 징역을 40년 선고를 받고 오늘 출소를 했어요. 남자답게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게요. 연락처 한번 알려주시면 문자 메시지만 주고 받아보고 싶어요.
네, 죄송합니다.
근데 정말 반성도 많이 했고 나름 모범수로 복역을 해서 사회에 더 이상 물의를 일으키지 않기로 맹세를 했어요.
네.
한 번만 믿어주시고 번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다른 건 아니고 사실 제가 깜빵에 있다가 방금 막 출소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출소하고 나서 본 사람 중에 가장 이쁘셔가지고 용기 내서 말 한번 걸어봤어요. 나름 이 사회에 더 이상 물의를 일으키지 않고자 다짐을 많이 한 상태고요. 그리고 좀 가진 건, 당장 가진 건 없지만 전과만 한 3개 있거든요. 그냥 남자답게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지금 그 재판 받을 때보다 더 떨려서 여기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시면 그 문자 메시지만 <laughs> 한번 주고받아 보고 싶어요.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혹시 제가 전과가 있는 건 좀 부담이 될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여자를 좋아해가지고요.
네. 예? 저도 여자를 좋아하긴 하는데.
저는, 네.
그러면은 저랑은 친구로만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고민, 여자 좋아하시는 여자분이 계시면 제가 고민 상담도 해드리고 할게요.
아이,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네, 저기요. 사실 다른 건 아니고 제가 그 징역을 30년을 선고받고 방금 막 출소를 했거든요. 제가 31살이에요. 제가 집이 청주인데 새로운 인생을 살고 싶어서 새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을 찾던 중에 지나가시는 거 보고 프로포즈하고 싶어서 용기 내서 말 걸었어요.
아, 빨리 다른 분 찾아보세요.
제가 방금 막 출소를 했거든요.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반성도 많이 했어요. 그냥 남자답게 말씀드리면 여기 연락처만 한번 알려주시면 카톡만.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뭐 좀 물어보고 싶어서요, 그쪽한테. 사실 제가 방금 막 출소를 했는데 집에 가는 길에 반해가지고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세요.
아, 남자친구
카톡만 해보고 싶어요. 저 근데 뭐 이렇게 강력범죄로 감옥을 갔다 온 건 아니고요. 그 저기 윤석열 대통령 퇴진하라 이렇게 <laughs> 악플을 달았다가 억울하게 징역 30년을 살고 나왔어요.
네.
네, 근데 남자친구분 있으시니까 저랑은 그냥 친구만 해요.
남자친구 있어가지고. 네네네. 아, 아니요.
<laughs> 저기요. 연락처. 카톡 드릴게요. 일단은 저기요 라고 하고 이 사람이 전화를 받고 있더라도 나한테 먼저 집중을 시키게 만든 다음에 키패드 켜고 그냥 찌르기만 하면 돼요. 손에 건네주기만 하면 돼요.
아, 전화 중에요?
네.
뭐 다른 멘트가 별로 필요가 없네.
멘트를 아예 안 했어요. 키패드를 킨 다음에 손 쪽으로 건네야 해요. 그러면 반사적으로 받아들게 되거든요. 반사작용이죠, 반사작용.
의식 중에.
네. 받아든 상태에서는 거절하기 쉽지 않아요. 제가 그 서대문 형무소에서 60년 동안 징역 생활을 하다가 오늘 막 출소를 했어요. 근데 아까 이쪽에서 오시는 거 보고 제가 죄질은 정말 고약한 놈이긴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는 정말 깨끗하고 순수한 그런 사람이 되거든요. 혹시 나이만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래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아, 사실은 뭐 이상하게 좀 들릴 수도 있긴 한데 제가 서대문 형무소에서 30년 동안 징역 생활을 하다가 방금 막 출소를 했어요.
너무 관심이 없어요. <laughs> 네, 제가 관심이 없는 화제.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질색하고 주랭랑을 쳐버리십니다. <laughs> 네, 이게 죄를 지어선, 죄를 범해선 안 되는 이유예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해서 이 죄 지은 새끼들은 여자 만날 생각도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제가 사실 오늘 막 출소를 하고 사회에 첫 발을 내디딘 기념으로 새로운 인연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쪽이랑 그냥 알아만 가보고 싶어서 연락처 한 번만 알려주세요. 메시지만 나눠보고 싶어요. 제가 또 매우 위험한 녀석인 거 알아요. 하지만 좀 진심으로 다가온 거라서 메시지만 나눠보시다가 정말 얘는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연락 안 주셔도 돼요. 근데 정말 큰 결심하고 다짐하고 나름
남자친구 만나러 가는
그래도 메시지만 한번 해봐요. 만약 남자친구 진짜 있으시면 그땐 연락 안 주셔도 되니까 번호 한 번만 찍어주세요.
그러면 제가 연락 드려 볼 테니까 저 정말 착실하게 살기로 마음 먹은 녀석이고요. 그리고 나름 교도소에서 직업훈련으로 자동차 정비 쪽으로 훈련을 받고 다 내일 모레부터 미용실에 <laughs> 취직을 해요. 그래서 한번 저를 믿어보시고 좋은 인연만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 문자는 한번 드려볼게요. 네, 조심히 가세요. 지금 막 출소를 한 신분으로서 연락처를 물어봤고요. 총 두 분의 연락처를 얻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저도 굉장히 경이롭고 기이해요. 쉽게 얘기해서 깜빵 갔다 오신 죄인분들께서도 제가 책임지고 모태솔로 탈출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모태솔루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있는 카페 주소로 오셔서 실제로 수강을 받고 있고 받으셨던 분들의 후기를 확인해 주신 후에 카카오톡 아이디 MTSOL로 카톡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